아, 좋아요. 제일 세 보이는 스킨으로 간다.
여기 있을 것 같아요, 느낌상.
느낌!
느낌.
느낌! 아! 내가 Q를 맞다니. 아! 잠깐만, 나 모르가나 Q를 맞, 내가 이미 한 대 맞았어. 어, 야야야야야, 이거, 야, 찍자, 찍자. 우리가 이기, 이길 수 있나? 어?
어, 어, 어.
뭐야, 이걸 맞는다고?
저 너무 건방진데요?
야, 야, 빨리, 빨리. 아, 이걸 왜 맞지, 내가. 야, 야, 그만 때려, 그만, 야. 왜 우리 다 맞는 거야? 에이징 커브. 아, 야! 그만 맞아! 그만 맞아.
나이스! 와!
용기를
우리가 누군지 보여줄게요.
하하하! 나이스!
아!
야, 가야 돼, 가야 돼, 이거 가야 돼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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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뒤로 빼요, 뒤로 빼면서, 뒤로 빼면서.
좋,
좋았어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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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역공포!
광역 공포!
하하하하!
오케이! 와.
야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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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야, 쫄지 마, 쫄지 마. 태윤아, 가!
그럼요, 그럼요.
가, 가!
나이스!
네네. 가져, 가져야 돼, 가져야 돼. 지켜, 지켜! 지켜!
오케이!
지켜야 돼! 아, 그냥 주, 잡아먹어!
오케이!
살았다! 야, 안 돼! 지켜, 지켜! 피해, 피하면서. 오케이, 인지, 아.
지금 가면 된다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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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오케이!
좋았어!
좋았어!
일로 와, 일로 와.
아! 아!
아, 이, 야, 대훈아, 에이징 컵, 에이징 컵.
아이싱 아!
들어가 버려, 가버려, 가버려. 쫄지 마, 쫄지 마. 쫄지 마!
나이스!
쫄지 마! 다 가져!
아, 근데 저 리신 생각보다 잘한다.
아유, 상관없어, 상관없어. 사이온 왔어?
사이노.
어, 좋아!
오케이!
아!
오케이!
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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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 죽어!
<laughs> 아, 나이스.
아, 정확해!
아, 파이팅 너무 좋다, 저거. 와. 바로,
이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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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즈. 이즈.
바로 먹어도 될 것 같아.
아, 제발 도와주세요! 도와주세요! 아, 한 번만 더!
바로 먹.
나이스 피드! 카운터! 아, 이 피지 달려?
이 건방.
이거 건방진데, 이거? 이거지?
어, 진짜.
아침부터. 아이고, 아이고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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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 가, 들어가. 아우.
가시죠.
야, 가야지, 가야지. 계속 가, 계속 가. 한 대만 더!
나이스!
아!
건방진 자식.
아, 호응이 될지 모르겠네요.
하지 마세요, 하지 마세요.
나이스!
이것만 치고 갈 거예요. 아니요, 호응하지 마세요. 어?
오케이, 노플.
이거 안 되는데, 이거? 어?
나이스.
아? 아, 아. 아, 안 돼.
건방진 자식.
아, 안 돼. 태훈아, 안 돼.
아우, 저게 살았네.
태훈아, 조심해.
나이스! 한 번 더 가시죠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한 번 더.
노플이에요, 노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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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.
아, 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. 제발!
노플!
아, barrier.
이거다.
Let's go!
나이스.
아주 좋아.
자, 과연, Q.
후후.
Nice! 아, 짧아, 짧아.
가야 돼, 가야 돼, 가야 돼.
살짝 다 짧다.
리신.
나이스. 빵!
빵, 빵!
빵!
아, 한 번 더, 한 번만 더. 나이스!
나이스.
어, 야, 세나.
어, 쫄았죠?
어, 저 좋은데?
쫄았죠?
후후! 좋은데요?
쫄았죠? 마나 없어요, 이제. 마나 없어요.
마나 왜 쓰는 거야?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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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빵!
아유, 야, 이거, 이거 먹자, 차라리.
그럴까요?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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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고, 비고, 야, 야, 이거 안 되거든.
오, 뛸까요? 나이스.
야, 야, 때려, 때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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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죽여. 그래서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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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오케이!
나 살게.
어우, 잠깐만.
후후!
까비!
살았당. 자, 매혹 피해버리고. <laughs> 안 쓰고, 매혹. 매혹 왜 안 쓰지? 자, 드세요. 어? 찔까 말까, 찔까 말까, 찔까 말까, 찔까. 어, 이거 선 넘었, 선 넘었다, 선 넘었죠?
오오, 너무, 너무 건방져, 너무 건방져. 아, 나이스. 나이스!
아, 좋아! 아, 쉬어. 야, 이거 한번, 한번.
오, 잠깐만, 해드릴게요, 해드릴게요, 해드릴게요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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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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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응. 어? 야, 비에고도 있어. 야, 비에고도 있어, 비에고도 있어.
야. 아, 잠깐만.
나이스, 카이사! 아, 야, 딜바, 나이스.
네, 오케이, 항복. 이제 항복 받았죠.
아, 스스스스스스스스.
좋습니다.
피자 먹으면 뭐 먹어요?
피클?
그래서 내가 피클이라고 그랬더니 브레드가 피클은 아니래요. 콜라래, 콜라.
아, 그냥 콜라요.
잘한다, 대훈아. 이래 확정 맞지?
가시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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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시죠.
가야돼, 가야돼. 파이크, 파이크 가! 후후!
오케이.
느려, 친구.
아, 안 죽어요, 안 죽어요, 안 죽어요.
어.
나이스.
여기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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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
괜찮아요, 안 죽어요, 안 죽어요.
안 죽어?
네.
잠깐만. 아, 죽었다, 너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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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, 야, 준비.
어. 자, 저는 집 가겠습니다.
싸워, 싸워. 그냥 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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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야 돼. 싸워야 돼.
아, 잠깐만, 아, 아, 잠깐만, 빼야 돼요, 빼, 빼야 돼요, 빼야 돼요.
싸우자, 싸우자.
아, 맞았다.
지켜, 아!
야, 까비.
이거 되나? 아, 나 저망 없는데? 싸워, 그냥. 올라, 그냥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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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 있는데요, 형? 느낌 있어요, 느낌 있어요.
안 될 것 같은데?
죽을 것 같은 느낌이.
큐! 오케이!
아, 쫄아, 쫄았는데. 어, 저.
와, 지금.
비고, 비고.
비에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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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에고.
비고! 비고! 빙그르르 빵! 빵!
오케이!
나이스 쳐라!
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
지켜, 아, 아칼리 지켜, 아! 좀만, 좀만 지키자, 좀만 지키자.
오, 좋다, 좋다.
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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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, 이거, 이거, 이거 공짜다. 야, 이거, 이거 너무 좋은데?
역전해서.
역전! 그렇지! 가자, 야. 비고, 비고 찍어, 비고 찍어.
비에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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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에고.
할 수 있잖아. 야, 가, 슛! 나이스!
오케이!
가자! 욕 먹어도 돼, 욕 먹어도 돼, 욕 먹어도 돼.
오케이, 오케이.
가, 가래 찍어, 가래 찍어, 가래.
가래, 가래, 가래.
가래, 가래, 가래! 그렇지! 야, 이거, 야, 파이크, 파이크!
오케이!
또 역시 달라요.
어, 잠깐만, 잠깐만.
잠깐, 지켜야 돼, 리즈 지켜.
나이스.
어, 뭐야!
잠깐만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요.
야, 가자.
빼야, 빼야, 빼야.
아, 파이크.
아, 빙그르르르 빵!
잠깐만.
안 돼, 안 돼.
저, 어떡해요.
아! 야, 끝났다.
아비.
끝났다, 이거.
아, 죄송합니다.
아, 괜찮습니다, 괜찮습니다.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친구들이 혼자 생각에 좀 아, 오!
아, 어, 형이, 형이 안 돼요.
플래시? 플래시?
어, 뭐야, 안 돼. 어? 아, 어?
아, 까비!
아니, 나 왜 Q가 찍어졌지? 나 E, E 찍었는데?
아, 진짜 사나이 맞네.
어, 야, 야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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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오! 뺄게요, 뺄게요, 뺄게요.
예요.
아리 와, 아리 와. 아, 이거 주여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어!
오.
어!
아, 육.
앨리스 잡을까요? 앨리스 오는데?
앨리스 좋습니다.
좋은데?
이녀스.
이 녀석
아, 들켰다. Adiós.
잡았어.
노플, 노플, 노플.
어, 야, 여기 좀 도와주세요.
뒤에, 아, 여기 있어. 뒤에, 뒤에, 뒤에. 어, 나이스! 살았다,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
아이다, 제발. 아!
아.
아, 징크스 죽였어, 나.
아, 가볼까요?
오, 저 아파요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다 잡았죠?
응.
아, 까비. 나이스!
이거 잡았어.
어, 바이, 바이. 바이 건방지네, 바이.
이 녀석.
바이, 바이 확.
어, 사나이.
아, 너무. 아니, 뭐 갑자기 게임이 이렇게 됐지?
간다. 근데 그거는 쇼핑할 때만 가능.
<laughs>
<laughs> 맛있고. <laughs> 쇼핑할 때 재밌어요.
어? 아, 근데 형 무슨 말인지 알겠다.
누구예요, 누구예요?
왜?
얘요?
나이스.
누구 얘예요?
예, 예, 예.
어, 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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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건방져요.
징크스 건방져요,
얘, 얘요?
얘
얘도요?
형 징크스.
맞아요, 얘 맞아요. 어, 아이고, 아이고, 얘 집중이 왜 이렇게 떨어졌지? 아니, 밥 먹고 와서 해야 되나? 뭐 이런 느낌이야.
식빵.
어, 골드다.
와, 됐다.
아,
됐다.
와, 와, 축하드립니다.
자, 오늘의 그 미라클.
축하드려요.
오늘 운동하러 가겠습니다. 여러분들 좋은 주말 되고 고생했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아, 그리고 오늘, 오늘 친, 친구, 친구 추가 안 한 사람 해야 돼.
고맙습니다.
예.